안녕하세요. 안경을입니다.
윤희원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또 왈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 음, 우리가 파티를 가보잖아요.
네. 네.
어, 그러면 뭐 왈츠를 가장 많이 출 수밖에 없어요.
네.
어, 그래서 왈츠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는데, 어, 일단 출발은 하겠죠. 어, 출발을 하면 어, 누군가는 이제 피피로 중앙사를 이제 가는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랬을 때 뭐 여러분 또 많이 알고 계시는 피겨를 할 건데, 어, 그 피겨에 대해서 저도 한번 소개를 좀 해볼게요.
아, 네.
음,
평소에 선생님이 많이 즐겨 쓰시는 피겨들인가요?
즐겨 쓸 수밖에 없는.
네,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중앙사라고 하겠습니다.
음, 네. 네.
피피를 만들어 볼게요. 자, 피피로 가요. 중앙사가 길이 보여. 어, 가야겠죠?
네.
자, chassé and quick open reverse, quick open reverse. <laughs> 왜 웃어요?
제가 틀렸으니까 웃지요.
음, 늘상 틀리죠.
네, 네.
불편함은 나의 몫이고요.
네.
자, 피피. 제 중앙사로 가는 피, chassé, quick open reverse. Quick open reverse로 가면 이제 여러분이 어, draw over sway를 하고 싶을 거예요.
네.
쓰리. 자, draw over sway를 outside 포지션에서 바로 이렇게 리드해서 하면 되겠죠. 음, 아주 평범한 피겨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좀 짧은 길이에요. 근데 만약에 지금 길이 길어, 어, 더 넓은 체육관에서 우리가 어, 중앙사로 가게 되면 좀 더 많이 진입해도 되잖아요.
네. 네.
예.
음, 그럼 중간에 뭐 다른 스텝들을 조금 더 추가하면 되겠네요?
하나를, 네, 하나를 더 뭐 하면 좋을까요?
네, 네. Double reverse spin?
거기선 double reverse spin이 안 나오고요.
<laughs> 그런가요?
뒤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예.
<laughs> 어, 무식이 탄로났군요, 선생님.
쓰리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quick open reverse.
네. 네. Tumble turn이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Tumble turn.
아, 네네.
자, 남자가 여자의 가는 길을 비켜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사선 중앙사 쪽으로 비켜주면서 쓰리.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draw over sway를 해주시면 조금 더 길어지고 더 역동적인 피겨가 되겠습니다.
음, 네네. 아, 코스가 조금 남는 것 같네. 그럼 뭐 tumble turn 같은 거 하나 더 넣어주고. 어, 코스가 좀 짧은 것 같네. 그러면 바로 chassé quick open reverse.
바로 draw over sway하고, 네.
어, 네네.
예, 이 정도는 뭐 기본이겠죠. 그런데 중앙사로 들어갈 때에 우리가 chassé 하는 거하고, 자, 이게 chassé 했었을 때 이 모양이 중앙사에 들어가는 거하고 벽사로 들어가는 거하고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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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다 close position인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네.
음, 그 다음이 reverse 계열로 가느냐,
네, 네. 아, 네.
natural 계열로 가느냐, 이 차이가 있어요.
에 따라서, 네, 네.
네, 벽사로 갈 땐 natural 계열로 가기 때문에 제가 이 close position인데 내 왼쪽 G 포인트가 더 바깥으로 빠져서부터 이렇게 right 스윙을, 어, natural 스윙을 하게 되겠죠.
아, 네. 네. 네.
그래서 내 body가 natural 스윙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되고, reverse 계열로 갈 때는 그래서는 안 돼요.
음, 네, 네.
반대죠.
닫아주고 있어야 되겠네요.
오히려 이 느낌, 여자의 헤드가 이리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 막고 있는 이 자세를 지키려고 하셔야 돼요.
네. 네.
자, 그럼 피피에서부터 보면 이, 삼, 여자는 스윙 똑같은데 남자가 이리 당겨오지 않고 막고 있어요.
음, 네.
거기서 reverse 계열을 해주셔야 덮치지를 않는다는 거죠.
음, 네, 네.
그거 주의하시고요. 음. 자, 여기서 파티지 않습니까?
네.
언제나 길이 이렇게 넓고 탁 트여 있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자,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어, 내가 이, 이 피겨로 가려고, 어, 집에서 출발하면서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스텝을 미리 계산하고 오셨군요.
네, 난 중앙, 중앙사를 가면 요거를 꼭 해야지.
네, 네. <laughs>
Chassé from 피피해서 quick open reverse 해가지고 멋있게 tumble turn해서 drop sway 해야지.
음, 네.
달달달 외우고 갔어요.
네.
그런데 갑자기 피피로 가는데 chassé 가는데 어? 내가 갈 길을 누가 막았네?
네.
갈 수가 없어요. 저 그럴 때 and one and two, three 다시 제가 벽사로 가서 natural turn을 합니다.
음, 음, 네, 네.
일단 그분에게 양보를 했어요. 어, 파티는 어, 매끄럽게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면서 그냥 잘 흘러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거는요, 이제 이면에서, 어, 일 면에서 못했으면 뭐 삼 면에서 하면 되는 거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못했으면 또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음 면에서 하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선생님 가끔 제가 파티에서 다른 남성분들을 잡아보면 우리가 이게 line of dance라고 하나요?
네. 음.
선생님? 이거 어, 예, 네, 네, 네.
네, 엘오디로 가는 걸 line of dance라고 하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그 무대 바깥에서 계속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가면서 왈츠를 추는 거라는 그렇게 배운 게 있기 때문인지 중간에 그렇게 선생님처럼 방금 진로 변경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게 뭐 이제 배우실 때 응용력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한지, 네, 네.
음, 제가 진로 변, 진로 변- 변경을 어디로 했습니까?
방금, 네, 네.
중앙사로 가다가 벽사로 했죠.
그렇죠.
이게 엘오디 가는 거 맞아요.
음, 네.
근데 중앙사로 가다가 제가 뭐 역벽사로 이쪽으로 왔어.
네, 네, 네.
이거는 역주행이 돼요. 어, 뒤에서 오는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밖에 없죠.
아, 그러, 아, 아, 네네.
예, 그래서 엘오디로 가는 것이 중요한 사실이고요.
음, 가는 거를 다이렉트로 가느냐, 조금 구부려서 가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겠네요.
네. 네. 그러나 이제 선수와 이 파티의 루틴이 차이가 있어요.
네. 음, 네.
우리가 보통 배우는 루틴은 선수용으로 배우기 때문에 어, 굉장히 속도감 있게 중앙사로 들어가서 중앙사에서 어, 역동적인 동작을 하고 다이나믹하면서 그 다음에 꽃을 피우는 그 아름다운 picture line을 보여주고 어, 관객들이나 심사위원들의 눈에 들어올 수 있는 무언가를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뭐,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리고 나서 벽사로 빠져나가요.
네.
그리고 나서 저 코너에서 또 모서리에서 할 수 있는 걸 찾겠죠.
그렇죠. 네, 네.
어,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멋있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음,
근데 파티는 멋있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을 때는 하시고 그 기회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은 바로 진로를 변경을 해야 되죠.
네. 음, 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자, 피피로 가다가 제가 chassé from 피피에서 중앙사로 가려고 했는데 갈 곳이 없으면 그냥 여기서 에라 나 벽사로 가서 다시 natural turn을 하고 다시 한번 뭐 open impetus로 해서 다시 그 figure를 도전해도 되고요.
네, 네.
그럴 때 생각할 시간을 가져. Hesitation. 아, 그 다음 뭐 하지? 한참 생각하고 숨 좀 쉬세요.
네, 네.
네, 제가 chassé에서 갈 수도 있고요. 자, 여기서 뭐 contra check으로 한번 쉬어가도 되고요. 다시 피피를 만들어도 되겠죠. 또는 hesitation에서 double reverse spin, double reverse spin, far away slip pivot으로 연결해서 아까 윤프로님이 얘기했던 double reverse spin을 해서 어, overturn을 하면 draw over sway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쌤한테 방금 들은 팁인데, hesitation이 남성분들이 어, 잠깐 고민을 하고 계시는 타임이군요, 선생님.
네. 아, 쉬는 타임이기도 합니다.
<laughs> 아, 네네.
어, 제가 많이 해요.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아이고, 복잡한데?
네네. 네. 네.
Hesitation change, 숨을 쉬어요. 이분도 쉴 수 있죠.
네.
그리고 나서 방금 했던 거 double reverse spin, 그리고 다시 중앙사로 파고드는 far away slip pivot, double reverse spin overturn까지 연결해서 draw over sway 연결할 수가 있지요.
음, 네. 네.
어, 내가 결국 draw over sway를 하고 싶으면, 자, 진로를 변경했었어도 그걸 할 수 있는 루틴 figure를 어, 이어가면 돼요.
네. 음, 네네.
근데 이게 좀 어렵다. 그러면 쉽게 어, hesitation double reverse spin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chassé 아주 쉬운 거 다시 피피. 어, 결국은 파트에서 흘러 잘 흘러가는 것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루틴을 어, 생각하다가 스텝이 꼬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선생님, 그 스텝이 진행 중에 삼분의 이 지점에서 항상 버리시는 <laughs> 상황이 생기니까 이거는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네. 네. 아, 네. <laughs>
<laughs> 참고 부탁합니다.
아, 네네. 좀 더 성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자, 어디까지 얘기했죠? 저 중앙사로 가다가 길이 막혀서 못 갔을 경우를 얘기했고요.
네. 네, 네.
어, 그랬을 때 할 수 있는 피겨를 말씀을 드렸어요.
음.
어, 자, 그리고 중앙사로 가는데, 자, 이번에는 좀 여유 있게, 어, 가는 것보다 좀 더 다이나믹하게 가고 싶어요.
아, 네.
정말 길이 시원하게 뚫렸어요.
네.
어, 저는 그럴 때